어, 좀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올 여름을 그려보면서 이제 오늘 첫 순서 또 시동을 부릉부릉 걸어볼까요?
네. 걸어봅시다.
네, 가봅시다.
예.
<laughs>
네, 첫 코너 지식성장 프로젝트 자신감 뿜뿜! 네, 어김없이 돌아오는 첫 코너 자신감 뿜뿜 시간입니다. 저희 박사학위 네 개에 빛나는 자현스님께 매주 한 가지씩 호기심이 완전 돋는 주제들을 골라서 지식과 지혜를 구해보는 시간이죠.
네, 맞습니다. 매주 새롭고 다양한 주제들로 지식을 up up 시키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지 스님 주제가 적힌 족자 펼쳐주시죠.
예, 오늘 주제는 이름이 굉장히 제목이 길어요.
오.
그래서 영혼을 맑게 하는 목욕재계.
목욕 재개.
네.
예, 그래서 불교의 제 이렇게 예, 잡아놨네요. 이게 이제 제사하고 제하고 어떤 차이거든요.
네. 네네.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다뤄볼까 합니다.
아. 이 영혼을 맑게 하는 목욕재계, 뭔가 말만 들어도 어떻게 하는 걸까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꼭 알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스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 시청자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제사의 제와 불교의 제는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 발음이 좀 혼동스럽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이 제사의 제와 불교의 제를 한번 구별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일단 발음부터 시작하자면 한번
아, 아나운서 발음부터 한번
음.
해보시겠어요?
해볼까요, 미영 씨?
<laughs> 뭐 테스트인가요?
네, 네.
<laughs> 제사할 때 제는 제.
어이죠, 어이.
네, 제. 입을 좀 덜 벌리고, 그리고 불교의 제는 제.
네.
좀 크게 벌리는 음. 겁니다.
네, 약간 사이비 아나운서.
<laughs>
제, 아, 제가,
이게,
알파고 씨가,
제가 사이비 아나운서거든요.
이게
알파고 씨가 잘하는 것
하나는 하나는
알파고 씨 한번
같은데.
네네, 한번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하나는 제 이거 하나는 제입니다.
아, 제,
네, 예,
어.
제.
예.
아니 근데 이게 최근에 발음이 바뀐 거예요.
아, 그런가요?
오.
되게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면, 그래서 원래 제사할 때의 제는 제라고 발음을 안 하고 죄라고 발음을 했었어요.
음, 음,
죄요?
죄요?
예, 죄.
음,
어.
죄.
죄?
죄를 짓다 할 때 죄요?
아니, 그 죄는 아니고 제, 제에다가, 그러니까는 재계할 때 저 제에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밑에 오이가 들어가는 죄.
무발음이?
아, 그 왜 할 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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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그럼 목욕 죄계가,
와이 할 때.
아니에요.
죄계가 되는 건가요?
<laughs>
목욕 죄계가 아니고 제사할 때.
외국말.
죄, 그래서 예전에는 죄주, 제, 죄사 이런 식으로 발음을 했었어요.
죄사.
아.
그러니까 예전이 그렇게 오래 예전이 아니고 저 어렸을 때도 그런 발음이 살아 있었어요.
어. 네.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게 딱 섞이면서 지금 제사하고 그 다음에 불교에서 말하는 뭐 사십구재, 천도제 할 때 불교의 모든 제는 밖으로 제지 안으로 제는 없어요.
어. 네.
그런데 그 차이들이 이제 막 급격하게 혼동되고 실제로도 뭐 우란분제, 뭐 안 그러면
음,
음.
천도제 이런 거 프랭카드도 절에서도 다 잘못 걸어놓는데도 제가 굉장히 많이 봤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런 거 관련해서 글도 여러 번 썼지만 안 되는 사람은 안 된다는 거.
네.
<laughs> 저도 늘 헷갈려요.
어. 그리고 더 창피한 건, 더 창피한 건
네.
네.
절 달력에도 틀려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이게 무슨 어
아니, 제 보기에는 스님들이 건 제대로 제자를 쓰고 그 출판사에다가 올렸을 텐데 출판사님 편집자가 아, 스님들 잘못 썼다고 다시 <laughs> 바꾸는 거 아닐까 싶어요.
아니 근데 이게 한문을 쓰면 사실은 전혀 한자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혼동될 일이 없는데 한글 발음으로 똑같고 그 다음에 지금 제사 지내는 거하고 절에서 하는 어떤 무슨 뭐 천도제라든지 안 그러면
예.
네.
사십구제는 룰이 좀 비슷합니다.
네.
아,
아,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헷갈려 하는 거거든요. 근데 비슷해진 이유는 사실은 어디서 시작되는 거냐면 너무 오랫동안 <laughs> 한 이천 년을 동아시아에서 불교랑 유교가 같이 있다 보니까
네네.
음.
서로 닮아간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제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분향, 향 꽂고
음.
향을
절하는 거잖아요.
네.
꽂고. 네.
이 두 개는 다 불교 문화예요. 그러니까 유-, 유교 전통에는 없었던 문화, 전혀 없었던
네.
음.
문화입니다. 어, 그래서 그거는 완전히 불교 문화고,
저 도교 문화일 줄 알았는데 불교였구나.
음.
어, 그거는 불교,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 전통에는 없었던, 어, 불교를 타고 들어온 외래 문화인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전에 잠깐 그런 얘기 해드렸는데 향은 출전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냐면 이집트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인도를 거치고 인도를 거쳐서 불교를 타고 중국으로 넘어 들어가는 문화예요.
음.
네.
어, 그래서 그렇게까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절하는 문화는 어, 내가 인도 예법이고 그게 퍼져서 이슬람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음.
어.
절을 하는 문화라는 건 바닥까지 몸을 숙이는 절 문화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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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그 절하는 방식이, 우리 절하는 방식은 사실은 약간, 어, 사자고, 그 다음에 이슬람식으로 하-, 저렇게 엉덩이를 드는 절이 오히려 더 옛날 절에 가까워요.
네.
음, 이슬람 절은 엉덩이를 이렇게 좀 많이 들거든요.
아. 네.
음.
들고 우리는 납작 개구리처럼 엎드리는 절을 써요. 근데 우리도 조선 중기 이전에는 저렇게 이슬람처럼 많이 들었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조선 후기로 넘어가면서, 어, 저 뭐야, 난방시설이 어, 온돌이 일반화돼요.
어.
네.
온돌이 일반화된다는 건 뭐냐면 신발을 벗는 좌식 문화고 거기에 맞춰서 절을 이렇게 납작 엎드리는 방식을 쓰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입식절이 있는데 입식절은, 그러니까 입식 문화에서는 중국 같은 경우도 입식 문화거든요.
네.
법당에 신발을 신고 들어갑니다. 우리도 예전에 신발 신고 들어갔었어요.
네네.
법당에.
음.
그래서 제가 사실은 요즘 그런 얘기도 살살 꺼내고 있거든요. 우리도 지금, 어, 법당에 신발을 신는 거를 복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원래 신발 신던 방식에서, 어, 임진왜란 병자호란 끝나고 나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문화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네.
음.
이게 신발을 하나를 신고 벗고가 불교 포교랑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관광사찰에 갔는데 신발을 신고 들어가면 사람들이 그냥 <laughs> 들어갈 건데 그 신발 벗, 벗는 거에가 미묘하게 갈등이 생기면서
아. 네.
아니, 그 양말하다가 벙크 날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밖으로 돌아요.
그러면 들어가게 좀 그렇잖아요.
그게 맞아요. 은근히 번거로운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법당에 꼭 맨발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양말.
양말을 신고 들어가야
그렇죠.
네.
되니까. 네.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사실 법당으로 들어오는 사람 비율이 훨씬 적다라고 저는 지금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중국절처럼 아예 그냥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 전통에도 원래 그랬으니까.
네.
그래서 실제로 오래된 건물들은 마루가 이렇게 떠 있는 마루가 아니고요. 그냥 어, 맨바닥 위에 마루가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네.
음,
어, 그게 옛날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신발 신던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는 보도블록 같은 게 깔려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게 마루 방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위에다가 그걸 다 파내기 귀찮으니까 그냥 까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음.
하긴 저는 언뜻 생각이 들, 기억이 나는 게 옛날 판관포청천 같은 중국 드라마 보면은 방도 그냥 신발을 신고 들어간 다음에
네, 네, 맞아요.
음.
침대는 그냥 나무로 짜여져 있어서 거기서 신발을 벗었었죠.
침대에.
음, 그렇게,
음.
네.
어, 그렇게 하는 게 우리 전통 문화에도 그대로 있었어요. 근데 그게 온돌이 일반화되면서 상황이 이제 급격하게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신발을 신는 문화에서는 저를 완전히 이렇게 밀착시켜서 바닥에 밀착시켜서 할 수가 없어요.
네.
바닥이 약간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음,
더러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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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약간 엉덩이를 들고 엉거주춤한 자세로 절을 해요. 그리고 그게 원형이에요.
네.
아.
네.
그리고 그게 원형인지 어떻게 아느냐, 고구려 고분벽화에 절하는 그림이 있는데 실제로 어 그게 예, 들고 있어요.
다 들고 있나요?
엉덩이를 들고 있어요. 어, 그래서 마치 원산폭격 하듯이,
<laughs> 얼핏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원산폭격 하듯이 그런 식으로 어, 피디님이 친절하시면
네.
네, 여기
그림을 찾아줄 거예요. 어,
자막을.
씨지를.
어, 장천,
<laughs>
네.
어, 장천 오 호분인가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그거 예불도, 고구려 고분벽화 예불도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거는 인도적인 게 유교로 들어온 거고, 그 다음에 이 동아시아 전통에서의 제사 문화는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유교보다도 훨씬 빠릅니다. 사실은 은나라 때 시작이 돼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이 매니즘이라는 걸 가지고 이렇게 종교 문화로 승화시킨 거는 굉장히 특이한 겁니다.
음, 리즘.
우리는 그냥 제사를 지내니까 그런가 이렇게 하지만 토테미즘, 샤머니즘, 뭐 애니미즘 이런 건 들어봤어도 매니즘은 굉장히 특이한 구조예요.
음,
저는 매니즘이라는 단어 자체가 좀
네.
그러니까 조상숭배, 그냥 조상숭배, 조상숭배.
생소한데요. 아, 숭배.
아.
예.
네.
그러니까 조상신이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어떤 토템이라든지 무슨 뭐 정령이라든지 어떤 뭐 어떤 뭐 뭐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그냥 조상이 우리를 <laughs> 이렇게 보호해 준다라고 하는
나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네.
그런 구조를 가지는 건데, 우리는 익숙하니까 제사 지내고 뭐 조상신을 잘 모시고 라고 하는 개념이 아주 일반적일 수 있지만, 사실 다른 문화권 쪽에서 보는 사람은 어, 쟤네는 뭐 굉장히 특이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안
음, 음.
음.
들던가요?
네, 저는 그 생각 들었어요.
오.
왜냐면 조상을 돌아가셨잖아요. 그럼 끝이에요.
네. 끝인가요?
아니, 물론 이제 이제 뭐 전국이나 아니면 뭐 환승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환생이 있겠지만, 지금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 수 없다고 보죠.
네. 음.
제 외국인
어,
현재 살고 있는 조상을 잘해드려야 되지. <laughs>
<laughs> 제 외국인 친구들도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뭐 이렇게 장례면 끝나는 거지 그 이후에 제사를 지내는 문화 자체는 한국 문화라고 외국 친구들이 생각을 하고, 근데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추모를 하지 않나요? 모여서?
아니 이제
추모는 돌아가셨을 때 한번 하고 이걸로 끝인데다가
아니 예를 들면 지금 라마단 끝난다. 라마단 명절이었잖아요, 지난주. 라마단
네.
네.
명절 때는 다들 그 자기네 조상의 묘비로 갑니다. 근데
아,
음,
조상의 묘비로 가는 이유는 그분이 이제 돌아가셨는데 좀 재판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분한테 도와준다는 느낌으로 그분한테 도움을 받은 거 아니고 우리가 그
음, 그분을
아,
사람,
도와드린다.
우리가, 네.
예, 그 사람의 영혼의 도움을 드린다는 식으로 이제 그 이제 그 거란에 있는 구조들 읽어주고 그래요.
음,
조상이 어떤 뭐 신으로서 우리를 이렇게 잘
지켜준다.
음.
지켜준다 이런 개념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어,
음, 동아시아, 이게 동아시아 전통인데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어, 보통 동아시아에 기독교하고 이슬람이 들어오지 못한 이유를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동아시아에서 매니즘.
네.
음, 효.
종교학에서, 종교학 연구할 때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어, 제사가 막았다는 거예요.
아,
네.
제사가 막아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어, 기독교나 이슬람 전통에서는 이런 매니즘 같은 게 없어요. 조상숭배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끊고 가려고 했지만 이쪽 제사 전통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오히려 그 종교 전통이 못 들어오게 막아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불교는 왜 그게 성공했냐면 이거를 결합시켜 버려요.
네.
음,
불교식으로.
조상 숭배든 아니면 제사든 오케이.
예,
불교에서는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불교적인 큰 틀을 건드리지만 않으면 그거는 일부 수용해 줄 수 있어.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헷갈려지는 거예요,
네.
네.
사실은.
아,
그래서 제와 제의
예.
네네.
어,
혼동이 네.
그러니까 불교는 불교 것만 하고, 그러니까 유교는 유교에서만 했으면 사실은 안 헷갈릴 텐데, 에, 불교 안에서 뭐가 있냐면 지금도 그런 걸 해요. 기제사를 지내줘요.
네네, 맞습니다.
기제사도 지내줘요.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불교께 아니고 위탁이에요.
<laughs> 위탁,
위탁.
음,
위탁 대행.
예.
네.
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절에서 좀 해주세요.
아,
사실 거기에 또 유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어, 불교 시절에는, 불교 시절에는 이러한 제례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절에서 많이 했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굉장한 귀족이야.
네.
음,
그러면 내가, 그리고 내가 유교적인 사람이야.
네.
그래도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 원찰이라고 하는 불교 사찰을 하나 지어버려요. 우리 가족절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내 제례까지, 그러니까 우리 집안의 조상들도 거기다 다 모셔서 우리 절교회인 거예요.
음.
우리 절교회.
음,
예. 그러니까 저런 거 생각하면 되죠. 웨스트민스터 사원 같은 경우가 영국 왕실의
네,
네네.
사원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나씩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돌아가신 분은 거기 그 절에서 지내는 거예요.
아,
그리고 거기는 다른 신도를 받느냐? 다른 신도는 안 받아요.
음.
그건 특수하게.
한마디로 개인적인 우리 집안의 절.
네, 가족절.
네, 그런 걸 보고
네.
네.
원찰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원찰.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지냈고, 또 뭐가 있냐면, 음, 재산 상속제도하고도 관련이 돼요. 재산
네.
네.
상속제도하고 관련이 돼요. 그래서 불교 시절까지만 해도 남아선호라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자식이면 일 대 일 대 일로 가는 거예요.
음.
네.
네.
재산이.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 있어. 근데 자식이 넷이야. 그러면 딸이든 아들이든 관계없이 이십오만 원씩 가져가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렇게 되니까 누가 제사를 지내야 된다라고 하는 뚜렷한 게 없는 거예요.
네.
음, 맞아.
어, 뚜렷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윤회봉사, 분할봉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윤회봉사는 뭐냐면, 어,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아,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네, 우리가 돌아가면서.
네.
제사를 돌아가면서 지낸다.
네, 두네 돌아가면서.
네.
그러면 돌아가면서 하면 모든 집마다 제기라든가 이런 걸 다 갖춰야 되잖아요.
네.
그러네요.
그런 문제가 계속 빌려줄 수가 없잖아요.
어, 좀 비효율적이죠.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절에다가 딱 위임을 시켜놓고 비용만 돌아가면서 되는 거예요.
음.
네.
장소가 바뀌는 건 아니고.
아.
이게 이제 윤회봉사, 윤회가 돈다라는
네.
네.
뜻이니까 이렇게 해서 보낸, 보낸다는 거고, 분할봉사라는 건 뭐냐면 나랑 굉장히 내 조상님 중에 나랑 친한 분이 있어. 그러니까 그분이 나를 되게 이뻐했어.
네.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재산을 <laughs> 상속해 줄 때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상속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쁜 자식이 있으면 <laughs>
좀 더.
네.
오십 퍼센트 이쪽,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아, 네.
네.
아.
이, 이해가 되죠?
네네.
그러면 너네는, 너네는 나머지는, 나머지는 그냥 <laughs> 평으로 나누고 누구는 더,
예, 이해가 되는데 터키였으면 난리 나요.
음.
이것도 가능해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신사임당 같은 경우가 그게, 어, 율곡의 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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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조부, 아니, 그 뭐야, 외갓집 거예요.
음, 엄마.
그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음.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내가 그 어른하고 친했으니까 그 재산은 무조건 내가 독으로 할게. 내가 계속 할게.
네.
말뚝으로 할게. 그런 걸 보고 분할봉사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분할했다는 거예요.
음. 네네.
제사를 돌리는 게 아니고 이건 무조건 나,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할게. 그럼 분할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외손봉사라는 것도 있어요.
외손?
외손.
그러니까 어,
외, 외가만요?
외가 쪽? 네.
외, 외, 외손자도 봉사자가 될 수 있다니까, 제사를 지낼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아.
아, 원래는 외손은 안 했었죠.
지금,
네.
친손만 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조선시대가 되면서 어떤 식 룰이 있냐면은 아들이어야 제사를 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아들 중에서도 장남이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딸은 제사권에서 없어요.
장남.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어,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아들이 없는 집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 뭐 딸만 하나 있어.
네.
그러면 제사를 어떻게 하지? 이런, 이런 집들도 있고, 어떤 경우도 있냐면, 어, 그 이제, 어, 그 아버지 항렬에서는, 아버지 항렬에서는 아버지 형제들이 여럿 있는데 그 밑에서는 아들이 있는 집도 있고 딸만 있는 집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장남에서 장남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 집에는 또 딸만 있네? 이러니까 음. 어떻게 되냐면 우리 집에는 아들이 없으니까 동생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요?
어.
그게 이제 긍정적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서로 부정적일 때는
뭔가 집안 싸움의 이제 원인이
어, 불씨가
네.
되고 있죠.
불씨가
된다고요. 아니, 아니
네.
되죠.
진짜 진짜.
어.
여기에 대해서 만, 만약에 스님께서 이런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런 해법이 있습니다라고 알려주실 수 있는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아까 있었잖아요.
네.
윤회봉사. 사찰에다가 사찰에다가
돌아가면서 하는
네.
맡겨놓고 그
네.
돌아가면서.
비용만 내면 돼요. 지금은 사실 어, 가족 자체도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형제들이 여럿 있어도 제사 지내려고 한꺼번에 모이기도 쉬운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왜 제사를 번거롭다고 생각하냐면 하루나 그러니까 일 년에 몇 번 제사 지내기 위해서 준비해둬야 될 물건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기만 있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또 뭐가 있냐면은 그러니까는 뭐 숟가락이나 뭐 이런 것도 그 인원 최대 인원
뭐 위패도 있고 제기도 있고.
음.
대비해서 비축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네.
네.
몇 번 안 쓰는데 계속 일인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싫은 건데 그거를 절에다가 하면 그게 다 해결이 된다니까요.
음. 네.
네.
예를 들면 저는 아예 모르고 아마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뭐지 비불자들 계시면 그분들 모를 거라고 예상하고 물어보는 건데요. 그러면 예를 들면 사찰에서 제사를 지내려고 하면 또 똑같이 이렇게 불상을 가운데가 모셔놓고 그 다음에는 제사를 지낼 사람의 위패를 그 불상 밑에다가 놓고 제사를 지내는 건가요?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
영단이라고 제사 지내는 단이 따로 있어요.
예,
그러니까 부처님하고 섞을 수는 없고,
음.
예,
부처님이 이렇게 모셔져 있으면 보통 영단은 이쪽에 모셔져요.
예. 아, 옆, 옆쪽이죠.
제가 부처님, 예, 그렇죠. 옆쪽에 모셔지거나 안 그러면 이제 좀 절이 큰 절 같으면 제사 지내는 건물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지장전이라든지 안
네.
아, 건물 자체가 따로 있죠.
그러, 예, 건물 자체가 따로 있는 데도 있고, 안 그러면 같은 공간 안에서 해야 되면 옆에 모셔져요.
예. 뭐 옆에 놓는 거죠.
예, 예, 옆에 모셔져요.
왼쪽, 오른쪽 그거는 무슨 구별이 있나요? 무조건 왼쪽에 놔야 된다, 무조건 오른쪽에 놔야 된다.
어, 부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왼쪽은 이게 신중단이 모셔지는 데고, 이쪽에 감로단이라 해서 이쪽이 이제 제사 지내는 어, 전용 공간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신, 이 좌측은, 자 봐봐요. 절을 중심으로 해서 좌측은 이게 에, 주인 자리예요.
음,
주인 자리. 그 다음에 우측은 객.
네,
음.
아.
왔다 갔다 객. 그래서 이게 영단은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여기 네. 사람들이 계속 바뀌는 거고, 여기를 지키는 사람들은 계속 주인으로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신중단이 거기를 그 절을 보호하는 신들이
네.
음,
있는데, 그리고 예전에도 그랬어요. 이게 임금을 중심으로 해서 좌측이, 임금이 남쪽을 보면 좌측이 동쪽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가 동궁.
동구.
음.
동궁은 왕자예요.
네.
네.
왕자를 동궁이라 하거든요.
네.
동궁. 그 다음에 서쪽은 객이에요. 그래서 그걸 서방이라 하는 거예요.
네.
서방님.
아, 알서방.
어.
알서방, 알파고니까 알, 알서방이군요.
아니, 어, 아, 아, 그래서 알서방이.
알서방.
<laughs> 그래서 동궁서방이라고 하는 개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 네.
동서로. 그래서
어,
네.
서, 서방, 서쪽에 있는 사람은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식구는 아니고, 그 다음에 동쪽에 있는 동궁은 number two예요.
네네. 음.
네.
어, number two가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리 배치할 때 어른들하고 자리 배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앙에 어른이 있으면 그 왼쪽 자리가 number two, number
음,
네.
three 이렇게 갑니다.
네.
이렇게.
그렇군요.
기본적인 거고, 이거는 어, 이것도 유교의 소목법이라 그래서 교대로 가요, 원래는.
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저 뭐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쪽에는 본방 사람들, 그러니까는 식구들이 있으면 식구들은 전부 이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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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객은 이쪽. 그런데 전부 식구들만 있는 팀이야.
음, 네.
음.
그래서 양쪽으로 나눠야 돼.
네.
그럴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넘버, 그러니까 number one, 나를 빼고 numbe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네.
왼쪽이 더 우선이 된다는 거죠?
이쪽에는 홀, 이쪽은 짝.
음.
짝.
음, 스님 또 궁금한 게요. 그 절에서는 낮에 제사를 지내는데 또 밤중에 일반 가정집에선 제사를 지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이 뭐가 맞는지가 또 궁금해요.
그게 이게 이건 굉장히 복잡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복잡한 문제고, 또 뭐가 있냐면 지금 현대 사람들의 제가 보기에는 구십 몇 프로는 제사를 잘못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헛제사, 어,
헛제사라.
헛제사요?
저 제사 아닌 날에 지내고 있어요.
안동에 있잖아요. 헛제사.
어, 어, 그, 그 헛제사하고 비슷한 상황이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제사 날짜는 돌아가신 날짜가 제사 날짜예요. 돌아가신 전날 지내는 게 아니에요.
네.
돌아가신 날이 제사 날이에요. 제사
네.
음,
날이고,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언제부터 문제가 됐냐면, 저는 그 문제를 정확하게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살 때 있었던 일들이라서 제가 아는 거예요.
네.
원래 제사는 언제 지내냐면 열한 시 이후에 지내는 거예요. 저녁 열한 시 이후, 자시에 지내는 거예요.
네.
어, 밤에요.
자시에, 예, 밤에 자시에.
네.
그러니까는 그걸 신새벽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날이 바뀌고, 옛날에는 열한 시에 날이 바뀌어요.
네.
날짜 경계선이 열한 시라고요.
음.
아, 옛날엔
어.
음,
네, 자시에 바뀌니까.
자시 열한 시가 첫, 자축인묘 진사오미 중에 자가 첫 번째.
네.
예, 예, 그러니까 열한 시에 바뀐다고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열한 시에 바뀌니까 전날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아, 하지만
아,
날짜 경계선이 지금은 열두 시에 바꾸는 거고 우리 전통에서는 열한 시에 바꾸는 거야.
지시, 네.
네.
그러니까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제사를 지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요즘 개념에서 보면
전날이라고 생각하는데,
전날이라고, 네.
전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예전 개념으로는
그렇구나.
어, 그날이에요.
돌아가신 그날 지내는
그날.
네.
거군요.
그날이에요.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저희 어렸을 때도 실제로 이렇게 막 한밤중에 제사를 지냈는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박정희 대통령이 장기 집권할 때 통금을 강조해요.
아, 네.
네네.
이제 처음에는 그나마 잘 됐는데 이제 나중에는 굉장히 좀 상태가 안 좋아졌었거든요.
네.
어, 이제 너무 오래 하시니까 이제 공과 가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통금 같은 게 있는데 통금이 열두 시가 통금인데 열한 시에 제사를 지내면 제사 지내고 집에 못 오고, 어, 경찰서에 가서 하루를 새고 와야 되는 거예요.
아,
아이고.
뭔 뜻인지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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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차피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하니까 그러지 말고 시간을 좀 당겨서 한 저녁 일곱 시쯤으로 하면 어때?
음.
저녁 먹을 때 하자.
네.
이러면서 날짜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아예 전날이.
열한 시에서 열두 시는 전날이 아니었거든요, 원래는.
네.
네.
근데 이 앞으로다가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네.
그 덕분에 날짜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왜 제삿날에 어, 제사를 안 하고 전날 지냅니까?
아.
이랬더니 어, 원래 살아있는 마지막 날 하는 게 제사예요. 누가 또 이렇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게 거짓말이 막 일파만파가 돼서 지금은 어, 그렇게 된
아. 기정사실인 것 마냥.
가짜뉴스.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어, 이제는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그러니까는 맨날 전날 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 지내봐야 이게 다 헛제사고 아무 쓸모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음.
돌아가신 분이 오시면 어이구 어제 끝났네 <laughs> 이러면서 다시 가야 되는 <laughs>
<laughs>
어머.
이상한 상황이 된 거예요.
네.
아이고, 네.
그리고 절에서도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전날 지내, 지냈는데 절에는 이제 보통 사시에 많이 하거든요. 사시가 아홉 시부터 열한 시예요.
낮, 아니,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네.
그래서 사시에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는 일곱 시에 하던 사람이 오전으로 또 땡기는 거예요. 저녁 일곱 시에 하던 사람이
저녁 일곱 시가
네.
또 오전 열한 시로 땡겨지는 거예요.
오전 열한 시로.
네.
그러니까 저녁 일곱 시나 오전 열한 시나 아무 관계가 없어.
네.
하지만 둘 다 날짜가 달라, 앞날이라는 거죠.
네.
거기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네, 네.
거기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재라고 하는 거는 밖으로, 밖으로 재는
네.
아이, 아이는
목욕 재계처럼 몸과 마음가짐을 바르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아.
바르게 한다는 뜻이요.
바르게 해서 모든 좋은 것들이 나에게 들어오고 모든 삿된 것들은 물리친다.
음.
음,
잠시라도 내가, 그래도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 초발심 자경문에 나오는 건데, 삼 일 수심은 천재보고 백년 탐물은 일초진이라. 삼 일 동안 닦은 마음은 천년의 보배가 되고 백 년 동안 어 이렇게 인색하게 해서 이렇게 막 모은 그러한 물건들은 어, 한 방에 날아간다.
네.
음.
그리고
지금, 지금 설명해 주시던 부분이 불교의 제, 아이가 바르게 한다는 뜻이라는 건데, 네.
음, 불교의 재는, 불교의 재는 어, 삼 일 수심은 천재보처럼 내가 삼 일 동안 마음을 이렇게 정갈하게 닦으면 그것은 천년의 보배가 된다는 것처럼 내가 몸과 몸을 이렇게 닦고 마음을 닦는 그게 재인 거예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알고 있는 어이, 제는 어, 어, 무슨 뜻이죠?
음,
어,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유교에서는 어, 돌아가셔도, 사람이 돌아가셔도 그 사람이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불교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동아시아의 사후 세계관이 뚜렷하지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우리 주변을 배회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음,
어깨가, 예, 어깨가 무겁지 않아요?
영혼들이요?
어깨에 누가 앉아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들도 다 비슷한
<laughs> 네.
음.
네, 네.
뉘앙스인 거예요.
네.
왜냐하면 어디를 못 가니까.
네.
네.
가는 데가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기독교식이나 이슬람처럼 어디 천국에 가라고 하면 이거는 해소가 된 거잖아요.
예.
네.
그리고 불교처럼 윤회를 해 라고 하면 또 다른 해소 방식이 된
네, 했었지.
네, 네.
거잖아요. 근데 이 양반들은 이 근처 어딘가에 있어. 우리 주변에 있어.
어.
네.
그리고 밥을 먹던 버릇 때문에 배가 고프대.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지금도 유교 문화가 많이 약해졌지만 어, 어른이 돌아가시거나 이렇게 되면 삼 일 동안은 매 끼니마다 밥상을 차립니다.
네.
네.
제, 아니, 그, 그 탈상할 때, 아니, 그 뭐야, 어, 발인할 때까지 계속 상을 차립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는 삼 년 동안 상을 차리는 거예요.
음.
그게 시묘살이에요.
네, 그랬었죠.
네.
계속 음식을, 음식을 공급해 드리는 거예요.
네.
왜?
음.
먹던 버릇이 있으니까 계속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그쪽 세계에 적응을 해서 이제 그렇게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일 년에 한 번 먹는 거예요.
네, 그게 제사고요.
어, 그게 제사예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합동으로 드실 때도 있고, 어, 그건 이제 차례, 이거, 이거 추석, 설, 뭐 이런
네.
네네.
거 할 때. 예.
선생님, 그 영혼들이 계속 우리 주변을 맴돈다면 계속해서 늘어나지 않을까요?
음. 음.
포화 상태가 되지 않을까요?
음. 그 얘기가, 그 얘기가, 어, 주자어류 귀신편에 똑같이 나와요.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영혼은 잠재적으로 존재하다가 어느 순간에 기, 기, 구름처럼 흩어진다는 거예요.
네.
기로서 뭉쳐있다가 흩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유교의 사상이다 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게 유교 얘기예요. 유교 얘기. 그래서 제사를 영구적으로 지내는 게 아니고 사대 봉사까지만 하는 거예요.
사, 위로
아,
그래서, 네, 그러니까는 조부, 증조부, 고조부, 아니, 아니, 이제 부, 조부, 증조부,
이제 뭐 증조할머니 이렇게 사 대까지만 한다. 네.
증조부, 고조부.
고조부까지. 이렇게 사대.
저희 스님 오늘 그러면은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제와 제를, 이럴 때는 제를 쓰시고요. 이럴 때는 제를 쓰십니다라고 정리해 주실 수 있는 원포인트 그 정의가 있을까요?
음, 음. 불교적인 거는 무조건 재계라는 의미의, 그러니까 사십구 재, 천도제, 뭐 우란분제, 전부 재계, 몸과 마음을 가지런히 한다는 재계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사, 기제사, 사찰에서 하더라도 그거는 위탁상품으로 해서 조상들에게 음식을 공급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정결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돌아가신 분에게 음식을 공급하는 게 목적이에요.
네.
그래서 음식을 주면 제사, 그 다음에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한다라고 하면, 어, 재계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 두 가지는 현재는 섞여 있어요. 하지만 처음 의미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 완전히 달랐었다는 거. 그래서 하나는 목욕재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목욕재계가 몸만 씻는다는 뜻이 아니고 정신까지, 그런 목욕재계 의미, 하나는 돌아가신 분에게 음식
네.
음.
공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